네, 안녕하세요. 드라이버를 거리를 늘리는 것은 바로 오른쪽 어깨 역할이에요. 오른쪽 어깨는 큰 근육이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힘을 가한다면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오른쪽 어깨의 힘으로 다운스윙을 하시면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오른쪽 어깨가 예, 오른쪽 어깨를 이용한다면 강한 파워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강한 임팩을 주십시오. 오른쪽 어깨가 다운스윙을 하는 거예요. 예, 오른쪽 어깨가 강한 다운스윙을 해주신다면 오른쪽 어깨의 힘에 의해서 클럽의 스피드는 증대되는 겁니다. 다운스윙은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하십시오. 오른쪽 어깨가 강한 파워를 지녔습니다. 어깨가 예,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다운스윙을 하신다면 분명히 비거리가 늘어납니다.